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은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다시금 기쁨 가운데로 우리 각 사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을 처음 시작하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요, 전체 내용을 대략적으로 살펴볼 필요를 우리는 느낍니다. 그래서요, 오늘 메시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사도행전 서론적 메시지이고요. 그런 다음에 함께 읽으신 이 육 장 메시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교회와 신자의 일 순위입니다. 제자의 최우선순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그리고 부제는요, 주님 증인 되리라 입니다. 제일 부 사도행전 개관입니다. 이 사도행전은요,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책입니다. 누가는 의사이고요, 역사가로 알려져 있는 사람으로 이 바울의 전도 여행에 함께 동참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누가는요, 두 권의 신약 성경을 기록하였는데요. 잘 아시는 바대로 누가복음, 즉 복음서와 사도행전, 즉 역사서를 기록한 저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사실과 또 그의 제자들의 행적을 역사가답게 꼼꼼하게 살펴서요, 따지고 헤아려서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즉 사도에 속한 사람은 아니지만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신자이고요. 신자는 모두 제자이죠. 한 명의 제자로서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내용, 즉 두 글자로 복음을 전하고자 열망을 하였던 것입니다. 물론 이 점은 예수를 참되게 믿는 모든 사람의 공통된 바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누가복음을 그리고 이어 사도행전을 기록하였습니다. 본 역사서의 수신자는 그의 복음서와 동일하게 데오빌로 각하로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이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받으신 후 사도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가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이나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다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려라. 이 약속의 내용은 내가 전에 말했고 너희도 들은 것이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얼마 안 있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예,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요, 열흘 뒤에, 즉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피 흘려 죽임 당하신 유월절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일 뒤인 오십, 오순, 오순절에 약속하신 성령을 그분 신자요 제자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당시 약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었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은 이 사도행전 전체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키 역할을 하는데요. 그리스도는 승천하시고 보좌에 앉아 편히 쉬고 계시는 게 아니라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요, 자신의 피로 값주어 도로 사온 자기 백성들의 모임인 교회를 말씀으로 계속해서 먹이시고 돌보시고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이 지상에서 사역하셨을 때처럼 주님은 더 이상 자기 제자들과 동거하고 합수하며 합숙하면서 그렇게 계시지는 않지만 여전히 이들과 함께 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이제는 새로운 차원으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데요. 다름 아닌 각 사람의 마음에 또 다른 보혜사, 즉 성령께서 거처를 삼게 하시어서 영원토록 이들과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 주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성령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가히 복되고 영광스러운 새 언약 아래의 삶으로 그분을 믿는 여러분과 저 우리를 초대해 주시었습니다. 영광 받으신 주님, 그래서 그분께 속한 백성들, 이 옛 아담이 속해 있던 지위, 곧 타락한 상태에 있던 저와 여러분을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어서 하나님께 속해 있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으니까요, 아버지께 속한 모든 영광이 아들들인 여러분과 제게 허락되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놀랍고 존귀한 일이죠. 영광 받으신 주님께서 영광의 아버지께로서 영광의 영을 받아서 믿는 여러분과 제게 보내주셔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영원토록 내 소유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인쳐 주셨습니다. 다름 아닌 오순절 성령을요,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보내주셔서 바로 이 점을 확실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 오순절 유대 명절을 새로 온 유대인들은요, 각국에 흩어져 사는 사람들인지라 언어가 서로 달랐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날 약속된 성령이 임하자 각처에서 와서 이 예루살렘에 기거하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알아들을 수 있는 각국 언어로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듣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는 이들 주님 제자들을 통해서 이와 같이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을 듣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성령이 오시니까요, 이 각 사람들 머리 위에 이 우리 혀 있죠? 혀 모양처럼 갈라진 불이 있는 게 보여졌습니다. 일제히 성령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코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었고, 아들 예수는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하는 진노와 저주의 형벌, 영원한 파멸 심판을 대신 받으셔서 죄를 용서하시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새로운 길을 여신 사실을 이들 주님 제자들은 오순절날 모여있는 사람들 앞에 힘있게 분명히 증거하였습니다. 옛 언약이요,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새 언약은요, 두 글자로 신약은요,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언약입니다. 즉 구약의 모든 약속이 바로 이 한 사람 예수로 말미암아서 성취와 완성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의 내용 모두를 여섯 글자로 나타낸 말이 개역개정에 나와 있는 대로 사도행전 이 장 하나님의 큰일, 하나님의 큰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새 언약 백성들의 모임인 신약 교회가 세워졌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 구절은 사도행전 전체의 지도와 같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 주님 말씀대로 이 순서대로 주님 복음이요 널리 퍼져 번져 나갑니다.
이 성령이 오시자 유대 땅 수도 예루살렘 한 복판에서 오순절날에 사도들이 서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물고기 낚는 어부 일을 하는 시몬 베드로를 주님이 처음 부르셨을 때 하신 말씀이 뭐예요? 이제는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되게 하리라 하신 주님 말씀대로 베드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사람을 낚는 증인들이 된 것입니다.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대로 베드로와 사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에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된 소식을 듣고 성령의 하나님의 회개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서요, 이 말씀을 듣던 사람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 해 하였습니다. 자신들은 예수를 죽어 마땅한 신성 모독적인 존재로 여겨가지고 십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강력히 촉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은 저주받아 죽은 이 예수란 존재를 다시 살리셔서 그가 바로 주와 그리스도이신 것을 온 천하 만방에 나타내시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에 대한 회개 외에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냥 저 무식한 갈릴리 촌구석 사람들이 이 유대 땅 중심 수도인 예루살렘 도시에서 아침부터 어디서 싸구려 술을 구해다가 마신 뒤 흠뻑 취해서 막말로요, 지금 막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 이들 예수님의 제자들의 행위를 싹 다 죄다 무시해버리고요, 그냥 지나쳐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요, 맨정신이었고요, 구약 선지서 요엘서에 기록되고 약속된 대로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고 한 그 약속이 성취된 이 아침인 것입니다. 이 전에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요, 주로 유대인들에게로만 국한이 되었지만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주신 것은요, 유대인은 물론 유대인이 아닌 사람이라도 이제는 모든 믿는 주의 백성들에게 차별 없이 영생을 주시고요, 영생 받은 증표인 성령을 보내시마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요엘서의 말씀이 이날 성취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무시함으로써 하나님까지도 무시한 죄를 각기 각 사람은 회개를 하고 이제는 그 아들을 영접함으로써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도 영접하라, 즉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 메시지를 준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의 거룩한 구별된 백성들 모임인 교회에 속하게 된다고 그는 촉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모임에 입회를 뜻하는 세례를 받도록 그는 사람들에게 안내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참되게 자신과 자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성령으로 보내주어서 여러분도 하나님 자신의 백성이자 아들 된 사실을 인을 쳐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약속을 믿으십시오. 이 초대에 기쁨으로 응하십시오 라고 하는 복음 전파를 베드로는 일어서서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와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은 바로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과 자신의 아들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이 한날에 그리스도의 한 몸 속으로 들어온 사람 숫자가요, 무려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예수님 승천 이후 열흘 동안 예수님 약속을 따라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여 기도하며 기다린 사람들 숫자가 백이십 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삼천 명이라고 하는 거대한 믿는 무리가 더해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삼천여 명의 신자요, 성도요, 제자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모이기에 힘썼고요. 그 아름다운 교회 생활 정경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이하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들이 그동안 오해하였던 내용들을 바로 잡아줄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이들이 어찌나 사모하였는지 모릅니다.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사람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서로 교제하고, 영어 성경 이에스브이도 마찬가지고요. 또 그들은 계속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고, 신자들이 모일 때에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방금 전 이 말씀 보신 것처럼 그냥 교제가 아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교제입니다. 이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제 갓 영적으로 태어난 신자들은요, 재차 자신들의 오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교정받는 아주 기묘한, 매우 요긴한, 말하자면 영적 치료와 회복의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말씀에 이어서 기도인데요. 사십이 절 하반절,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도에 힘썼다. 기도하는 일에 전적으로 힘썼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모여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였을까요? 여전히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충성된 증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아니었겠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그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을 굽어 살피소서. 또 주님의 종들이 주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소서. 삼십일 절, 제자들이 기도를 마치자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렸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였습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주님이 바로 이것을 의도하셨습니다. 말씀과 기도에 이어서 더불어 이제는 나눔입니다. 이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나타난 신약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 중 한 가지 더 주목되는 게 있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이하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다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형제사랑, 마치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믿는 너희들에게 준다 하셨지 않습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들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바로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바로 이 말씀이 그대로 고스란히 실현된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발견케 된 이들 믿음의 식구들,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가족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각별해서요, 사람들은 자신들의 물건을 기꺼이 함께 나누면서 그리하여 어느 누구도 부족하거나 결핍됨이 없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 사 장 끝부분 내용이요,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형성되어져 이 보여진 교회 생활상과 꼭 같이 일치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이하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공동생활, 믿는 사람들의 무리가 다 한 마음과 한 정신으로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서로 나누어 썼습니다. <laughs> 여러분, 세상 어디에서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즉 하나님 한 분만을 지극히 사랑하고 극진히 모시는 가운데 마음이 하나로 일치된 모습, 하나님께 대한 수직적인 사랑은 곧바로 자연히 수평적 사랑으로 이어지기 마련인데요. 정말 이들에게서 보여지는 서로 간의 아름다운 우애, 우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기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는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천국의 모습이 말 그대로 지상에 그대로 재현되었습니다. 여러분, 비록 잠시 잠깐 동안이었지만서도 그래도 천국의 빛을, 그 글림스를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사는 그리스도의 교회된 우리들에게 보여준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점은요, 우리로 하여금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영원토록 끊임없이 지속되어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대망하도록 만듭니다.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궁극적으로는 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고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천상의 교회와 지상의 교회가 하나로 통합이 되어서 그런 다음에 이제는 영원히 지속이 되어지는 영원한 새 하늘, 새 나라의 새로운 삶이, 영원한 삶이 제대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역사의 끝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본격적인 제대로 된 영원한 나라의 모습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 훗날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 동역자가 될 바나바 같은 사람은요, 자기 밭을 팔아서 도움이 필요한 지체들을 위해 사용되어지도록 자발적 헌신을 한 내용이 여전히 사도행전 사 장 끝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식구가 서로의 필요를 공급하는 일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죠. 마치 이와 같이 이들 서로는 서로를 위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목되는 특징은 무엇인가요? 어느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에요. 원치 않는데 억지로 하지 않은 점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자발적으로 즐겁게 그리들 하였다는 점 말입니다. 이렇듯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교회의 주인이신 주 그리스도의 뜻을 받들어서 충성되게 증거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된 신자요 제자 서로 간에는 더할 나위 없는 돈독한 형제 우애가 가득가득했고요. 충만하게 실현이 되었습니다.